평상시 ISTJ의 마음속은 고요한 호수와 같습니다.
하지만 누군가 호수에 커다란 바위를 예고 없이 던지면 ISTJ는 큰 스트레스를 받습니다.
특히 ISTJ가 치명적인 피해를 입었다면 ISTJ는 복수를 다짐합니다. 예를 들어 ISTJ가 막대한 금전적 손실을 입었거나 멘탈 붕괴를 겪을 때가 있습니다.
ISTJ는 이런 중대한 일을 실행할 때 오히려 차분해집니다. 포커페이스를 유지하면서 뒤에서 복수하기 위해 열심히 칼을 갑니다.
ISTJ의 표정 변화를 감지하기 어려워서 대부분 이런 사실 자체를 잘 모릅니다.
뒤에서 차곡차곡 증거를 모아둔 ISTJ는 준비가 됐다면 망설임 없이 실행합니다.
상대방이 미리 대비하지 않았다면 대부분 ISTJ의 행동에 선쓸 틈 없이 당하게 됩니다.
그렇다면 이런 복수를 준비하는 ISTJ의 마음가짐은 어떨까요?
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뚝딱. 제 영상을 통해 ISTJ와 혼인신고하시길 기원합니다. 잇티제월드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선공개 영상, 확장판 독점 영상, 댓글 최우선 답변, ASMR 등 다양한 멤버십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우측 상단 카드를 클릭해 가입해주세요.